현이네 집 정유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곤지암 쪽 신축 빌라를 왔는데요. 세동 20세대로 이제 분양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가 오픈했는데, 요 3동 쪽으로 이제 모델하우스 오픈했는데요. 구조가 되게 괜찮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3베이 구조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고요. 1층은 테라스, 2층, 3층은 일반층, 4층은 복층인데 다락방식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복층도 다락방도 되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치적으로 보시면은 바로 이쪽으로 보시면은 그 곤지암역이 도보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인터넷 보시면 아시겠지만 곤지암 역세권 개발이다 그럼 바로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뭐 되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많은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기반 시설을 보시면은 요렇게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 그리고 또 단지 쪽 도로가 되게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주차는 제가 봤을 때 두 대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테라스가 있는데 제가 테라스를 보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직 공사는 안 해놨는데 지금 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 지금 주차 시설은 이제 자주식으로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아직 LPG 가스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도시가스 들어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공동 현관문을 통해 가지고 지금 뭐 세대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은데, 여기 또 현관도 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승강기까지, 그리고 또 이제 방범 CCTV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4채널이 이제 시공이 되기 때문에 방범까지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1호 라인 복층 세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보시면 바로 정면으로 신발장 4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닥은 이제 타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반투명 유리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 일간 소등 스위치는 이제 안쪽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 바로 이제 입구 쪽에 이제 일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뭐 전용 면적은 한 21평 정도 되고 이제 확장이 한 30평 넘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뭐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해가지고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4층이다 보니까 전망도 괜찮고, 그리고 요 세대는 이제 복층형 구조다 보니까 생활하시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거실부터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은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각 라인 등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집은 특징은 이제 요렇게 라인 등이 아주 길게 전체적으로 거실 주방 쪽으로 해가지고 나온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바닥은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 이제 아트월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예쁘게 지금 꾸며놨고요. 간접등까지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조망이 괜찮습니다. 전망이 이렇게 보시면은 현수막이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이제 뭐 전원 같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는 이제 역하고도 가까우니까 그러면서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중 창호 시공해놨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소방시설로 이렇게 이제 보조 픽스 창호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닥은 이제 강물이고요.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옆쪽으로 이제 여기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공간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은 없는데요. 이제 붙박이장 설치해 놓고 이제 괜찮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중 창호 그리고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망이 보기에 되게 괜찮고요. 뭐 광주 역세권 뭐 곤지암역하고도 되게 가까우니까 생활하시기 괜찮은 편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여기는 단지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하고 이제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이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은 아직 여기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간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은 그냥 강마루고요. 세로창으로 해가지고 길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고요. 지금 뭐 생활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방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고요. 이 집은 이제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이 주방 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뭐 일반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드레스룸 공간으로 아니면 창고식으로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바로 산 밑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요, 전원 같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상하부장 나와 있고요. 보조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쪽으로 이제 보시면 이제 식탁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상하부장 뒤쪽으로 이제 보시면 환기창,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기가 아니라 가스레인지 3구, 그리고 후드 노출형으로 이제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을 보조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놨는데 싱크볼, 그리고 2구 인덕션 있고요. 그리고 후드 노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냉장고 자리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강판 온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를 요 복도 쪽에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다용도실인데 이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용도실이 되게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수납장이 이렇게 크게 지금 만들어져 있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여기다 설치하시고, 여기 이제 냉장고 이쪽으로 설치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냉장고 자리는 넉넉하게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3베이 구조로 해가지고 아주 구조가 되게 잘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현관 입구 쪽에 이제 공용 욕실 부분, 이제 공용 욕실도 요 샤워 파티션 해가지고 샤워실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스프링건까지 타일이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복층 구조인데요. 그 현관 쪽에 이제 복층 구조를 뺐는데 요 작은 방 쪽에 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작은 방이 일반 층보다 약간 작은데요. 그래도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이중 창호. 그리고 대신에 이제 계단 쪽에 이제 미니 창고 공간을 만든 게 이제 특징이고요. 그러니까 구성을 되게 잘 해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창고 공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창고에 이제 뭐 짐 같은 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계단인데요. 요 계단 폭도 한 0.75인가 76 나오니까요. 이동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등 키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뭐 복층이 다락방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꼭 MT장 오신 것 같은데요. 되게 넓게 지금 현재 나와 있고요. 한쪽 면으로 이제 붙박이장 이제 수납장 해놨고 지붕형 구조의 그런 복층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용 면적에 따라 가지고 이 공간을 분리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환기창하고 채광창이 다 있으니까 뭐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뭐 넓다 보니까 제가 울리는데 뭐 큰 복층 원하신다, 이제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위치가 괜찮습니다. 뭐 광주 곤지암역, 경강선 곤지암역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그 투자 쪽으로 보신다 그러면 이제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역까지 도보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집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세동으로 해가지고 일반층 테라스 복층으로 지금 만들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 주변에 이제 초등학교가 요 역세권 쪽으로 이제 초등학교 부지가 있거든요. 초등학교가 이제 생기면은 뭐 자녀분 교육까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구성이 괜찮습니다. 면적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교통도 괜찮은 편이니까 한번 곤지암 쪽, 광주 쪽 집을 보시는 분 계시면 이 집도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